정보만 확실하다면 누구든 처리해드리지.
아니, 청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뭐 할 때마다 나와. 날씨가 너무 춥다. 얼어 죽겠다 그냥. 최근에 청부업자 말고 다른 보조만 써가지고
봐줄 만한 실력이군.
데이터 잘 없는데. 조졌다. <laughs> 의사 나가야 된다. 어, 의사 선생님. 어, 의사형이야. <laughs> 아, 퍼 점쟁이라니. 아, <laughs> 어, 육청부냐? 음, 알카 오육이면은 잠깐만 잠깐만 이거 오, 오, 오만 육수에 오. 이거 일이 무조건 마피아일 것 같아. 모래. <laughs> 육게임 혼자 해? 육고 가자! 까보자!
이 녀석은 지금 처리하는 편이 좋겠어.
자, 이거 아, 반대치기는 너무 애매하거든. 어차피 찬성 쳐도 내가 나머지 특징 맞추면은 돼. 판사가 있어도. 얘가 뭘까? 이가 뭔지 모르겠어 나는. 이가 여차하면 인증직일 것 같은데. 이, 아, 근데 이 픽 직업을 모르겠다. 뭐 마피아길 바라는 거지 뭐.
체크해봐요.
원래? 이게 오가 마피아라고? 왜? 이게 왜 오가 마피아야? 여, 아, 이 마피아네.
감사합니다.
봐줄 만한 실력이군.
예! 아씨, 뭐야, 놀랬잖아. 날 놀래키지 마!
정보만 확실하다면 누구든 처리해드리지.
아니, 야씨, 내 청부보석이 아닌데 이연속 청부 말이 되냐? 아, 나 마피아만, 마피아 팀만 걸리면 심장이 너무 아파요. 내가 너무 착하게 살아가지고.
봐줄 만한 실력이군.
후, 살았고. 암처리 해볼까? 자식, 유언 나오려고. 파파다, 얘. 어, 깝치지 마. <laughs> 제 말실수죠? <laughs> 이거 감사하징으로 그건가 뭔가? 나도라고 하면 안 돼. 욕풀을 해? 이 자식이 건방지네? 음, 안 해요. 내가 시중칠 이유가 없죠? 근데 내가 시중 쳤는 걸로 안 돼, 이미. 이미 쳤음.
사가 아는 게 없어. 의사일 것 같아. 세공 맞을 것 같아.
이 녀석은 지금 처리하는 편이 좋겠어.
그렇지! 휴, 살았습니다. 살았죠? 이거는 참고할게요. 그냥 반대 있을 것 같은데 없네. 오가 진경, 아니 진경일 것 같거든.
체크해봐야겠군.
그리고 사가 의사겠고 가 아니네. 럴수 럴수 이럴 수가. 럴수 럴수 이럴 수가. 어머,
봐줄 만한 실력이군.
그렇군요. 퍼의사였구만. 판사 있었네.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야이씨, 청복기니까 마피아 나오는 거 뭐냐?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laughs> 이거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퇴마 무법학성 내가탕 포보시 중국인 줄 보보조라고?
싫은 목숨이었군.
닥쳐. 각이냐? 난 절대 안 하지. 어? 얘 보조다? <laughs> 오케이.
이거 이한 이거 삼한테 그거 하면 안 돼. 시선 끌면 안 돼. <laughs> 유언유품 요원인데 내가 <laughs> 퇴마수습 시켰어. 음. 아, 꺼져요. 음, 나도 이감. <laughs> 이거 칠 아무리 봐도 의평인데. 너 그럼 이투하자. 어, 잘 가. 잘 가.
그냥 쏴버리고 싶군.
아, 너무 행복하네. 깔깔. 이거 육이 파파라치일 거임. 육이 파파라치니까 일, 그 극일 초에 이제 도굴 이슈를 받은 거야. 그러니까 육이 오를 간다고 하는 거겠지. 그거 아니면은 설명이 안 돼. 제 육이 오를 조사했는데 그러면은 보조라고 알겠지. 그러면 굳이 오를 안 가지. 아, 이거 판사야? 어쩌라고. 이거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미안타노.
내 목숨이었군.
오케이. 아직까지 살만해.
아, 이거 삼 이 이사 나가면 되겠다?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뭐 그렇지. <laughs> 안 된다. 안 된다. 내 팀원. 안 된다. 아이고 가는구나. 이거 씨. <laughs> 아, 나 왜 이렇게 웃기냐 이게. 내가 반대로 그러면 이거 하나 관건이다. 그러니까 무조건 천박아 된다. 우와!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내가 육탕. 아, 니가 육탕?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얘가 뭘까? 굳이 얘가 예언자를 낄 것 같진 않아. 확인했습니다.
목숨이었군. 귀찮게 하는군.
야, 대부판이다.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야, 대부 좋다. 마음 편하게 쌍탕을 박아버리면 되잖아. 오가 도주. 아, 근데 팔이 마술사면 진단 말이지. 아, 천박아 어쩔 수가 없다. 아, 뭐야, 도주 없네? 도주 없으면 무조건 필연적 육탕이네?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팔이 간호사여도 어필로 맞다이 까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얘는 대체 직업이 뭐야? 뭐 마술이나 테러일 것 같은데, 그런 류가. 그렇기 때문에 추리를 그 고정점이 없으니까 이를 투표했겠죠? 일단 육 처형시키고.
목숨이었군.
나이스! 정치 아니고 건달도 아니고 예언자도 아니고 용병도 아니고 마술사 맞았네.